안녕하십니까, 장국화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현금 오억으로, 현금 오억으로 어떻게 돈을 벌 수 있을까 라는 주제로 영상을 촬영하겠습니다. 어, 먼저 영상을 보시기 전 구독과 좋아요, 좋아요는 꼭 부탁드립니다. 현금 오억으로 어떻게 돈을 벌 수 있을까? 여러분, 지금 나에게 현금 오억이 있다면 여러분들은 어떻게 돈을 버시겠습니까? 동원 가능한 현금이 오억이 있다면 과연 여러분은 어디에 투자하시겠습니까? 첫 번째, 사업을 할 수가 있죠. 자, 그런데 사업이라는 것은 쉽게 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상당히 복잡하고 어렵습니다. 물론 좋은 아이디어가 있어야 되죠. 아이디어가, 그죠? 아이디어가 없이 창업을 한다는 것은 무리입니다. 남들이 다 하는 창업 쉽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래가 불확실합니다. 내가 이 사업을 했을 때 나의 능력이 안 되는데 사업을 했다가는 미래가 불확실하죠. 그리고 오랜 투자, 오랜 시간을 투자해야 됩니다. 오랜 시간을. 그래도 결과가 쉽게 나오지 않는 것이 사업입니다. 그리고 사업이라는 것은 자기 돈을 가지고 하는 것이 아니고 자기 아이디어를 가지고 여러 사람의 자금을 끌어들일 수 있는 능력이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그것이 없으면은 사업을 하는 것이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사업이라는 것은 우리가 성공하기도 어렵고 쉽지가 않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두 번째, 두 번, 두 번째, 두 번째, 두 번째, 그럼 무엇을 할 수 있을까요? 장사라는 게 있습니다. 장사, 그죠? 창업, 장사. 자, 장사라는 것은 우리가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누구나 쉽게 성공하는 것은 어렵습니다. 왜냐하면은 장사라는 건 쉽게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경쟁이 심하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나라 같은 상황에서는 장사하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자영업자가 너무나 많습니다. 그래서 어, 자영업을 해가지고 성공할 확률은 십 퍼센트에 불과하다는 거, 그것도 아주 노력이 필요하다는 거. 그래서 보통 오십 퍼센트는 실패할 확률이 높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장사를 해서 돈을 번다는 것은 아주 어려운 일이라고 봅니다. 그러면 세 번째, 세 번째 뭐가 있을까요? 세 번째. 세 번째는 주식 투자가 있습니다. 근데 주식도 우리가 접근하기는 쉬운데 한번 주식을 시작하게 되면 시간이 엄청 소요됩니다. 물론 장기적인 투자를 하시는 분은 상관없겠지만은 매일 보게 되고 또 급한 변동이 심하기 때문에 자주 들어가서 확인해주고 해야 되는 것이 주식입니다. 그래서 보통 우리가 주식을 하게 되면은 주식에 거의 화면에 얽매이게 됩니다. 그래서 다른 일을 하기가 힘들고, 또 주식이라는 것은 전문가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전문가에 비해서 우리는 전문 지식이 없이 들어가기 때문에 아주 불리한 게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우리가 받아보는 정보도 높고 우리가 그것을 구매할 시기에는 벌써 소문이 다 돌은 거기 때문에 우리는 뒤에 따라가는 거죠. 그 다음 네 번째, 펀드가 있습니다. 자, 펀드라는 것은 사실 금융회사에서 말해주는 펀드가 아주 안전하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실제로 이거는 깜깜이 투자입니다. 이 내가 돈을 투자했는데 성공할지 안 할지 모릅니다. 이 간접 투자 방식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직접 투자 방식이 아니고 간접 투자이기 때문에 그냥 돈을 내놓고 결과를 기다려야 됩니다. 그리고 이것을 운영하는 운영자의 손실 책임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아무, 투자만 했지 그 결과를 쉽게 확신을 할 수가 없습니다. 또 한 가지, 성공해도 낮은 수익금이 발생합니다. 오 퍼센트, 뭐 육 퍼센트, 많이 되면 육 퍼센트, 보통 십 퍼센트 되면은 많이 되고 일반적으로 돼도 사, 오 퍼센트 이렇게 밖에 안 됩니다. 근데 실패하면은 큰 손실을 보게 됩니다. 자, 우리나라 퇴직자들 삼, 사억씩 퇴직금 받은 거 펀드 투자했고 많이 날렸다는 소식 많이 접했을 겁니다. 그것처럼 펀드라는 것은 함부로 하시면 안 되는 것입니다. 소액으로 그냥 해보시는 건 상관없습니다. 하지만 목돈을 거기에 올인하시는 것은 절대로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럼 다섯 번째 뭐가 있을까요? 결국 부동산입니다. 부동산이라는 것은 여러 투자처가 있는데 특히 주택 부동산, 그죠? 주택이라는 것은 아파트, 주택 뭐 이런 것이 있습니다. 그런데 주택은 저는 일 주택으로 만족하시기 바랍니다. 굳이 내가 다주택을 가져갖고 집 없는 사람의 서름을 안겨줄 필요가 없다 생각합니다. 그래서 나는 일 주택으로 만족하고 내 집이 살기 좋은 데 앉아갖고 오르면 조, 좋은 거 아닙니까? 그죠? 그래서 좀 오를 수 있는 지역에 투자하는 것이 좋겠죠. 근데 주, 주택이라는 것은 아주 많은 돈을 투자했다고 해서 많은 수익이 무조건 난다고 보장이 없습니다. 물론 강남 같은 이런 데는 상당히 오랫동안 갖고 있으면 상당히 부자가 되겠죠. 하지만 이제는 그런 초입을 할 수 있는 시기가 지났습니다. 많은 돈을 들고 있어야 진입할 수 있는 구간이 강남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면은 아파트를 투자하더라도 그러면은 자, 재개발될 수 있는 지역, 그죠? 이런 거를 잘 살펴보셔야 됩니다. 하지만 일단 일 주택은 자기가 가지고 있건 전세를 살든 일단 있다고 보시고 하는 겁니다. 그 외에 우리가 현금 오억이 있다고 보실 때 부동산 투자할 때 여러 군데가 있습니다. 이때까지 한 방송들 중에는 저는 뭐 복합상가 이런 것도 여러 가지 있지만은 특히 땅을 물고 있는 꼬마 상가나 주택상가를 많이 이야기했습니다. 예, 그 이야기를 제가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에, 주택상가가 조, 부동산 투자가 좋은 이유는 무엇이냐? 경쟁률이 낮다는 것입니다. 경쟁률이. 실제로 우리가 아파트는 많은 사람들이 어, 이렇게 관심을 가지고 쳐다보지만은 일반 상가들은 쉽게 우리가 큰 돈을 가지고 해야 된다 생각하기 때문에 쉽게 접근을 못합니다. 그래서 하려고 하지 않죠, 처음부터. 그래서 처음부터 포기를 해버리죠. 두 번째 좋은 점은 부동산이라는 것은 가격이 웬만하면 안 떨어집니다. 웬만하면 가격이 상승한다는 것이죠. 부동산이라는 게 손실의 위험성이 낮다는 것이죠. 그 다음에 세 번째 장점은 월 고정 수익금이 발생한다는 겁니다. 물론 공실률에 따라서 수익금이 적게 발생할 수도 있고 많이 발생할 수 있지만은 그거는 이제 잘 판단하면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아주 좋은 세 가지 장점이 있습니다. 월 수익금, 이자, 그죠? 그러니까 은행에서 보면 이자죠. 그 다음에 가격이 상승한다는 것, 세 번째 경쟁률이 낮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오억으로 어떻게 부동산을 투자하느냐, 그죠? 보통은 십억 이상, 이십억 이상 가지고 있어야 되지 않느냐, 이렇게 이야기하십니다. 하지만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오억으로도 할 수 있고 삼억으로도 할 수 있고 이억으로도 할 수 있고 일억으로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하기 나름입니다. 저는 제일 처음 이억으로 투자했습니다. 그 다음에 오억을 투자하고, 하지만 저는 부동산에 소개받으러 갈 때 항상 십억 이상의 현금은 가지고 있다고 이야기합니다. 왜냐하면은 내가 그만한 재력이 없으면은 물건을 소개시켜 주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저는 십억 이상의 돈을 나는 항상 가지고 있다는 사람으로 이야기를 합니다. 투자 가능성이 십억 이상. 그러면은 부동산 소개하시는 분들이 저한테 좋은 물건들을 소개해 주십니다. 하지만 그런 거를 보고도 쉽게 넘어가지면 안 됩니다. 부동산 우리가 소개하시는 분 중에 어떤 분은 선량하게 우리에게 물건을 제공하시는 분도 있지만 어떤 분들은 아주 우리를 호구로 볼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함부로 쉽게 접근하면 안 됩니다. 그만큼 내가 부동산에 관한 지식을 많이 가지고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어, 저는 그것을 알려고 하면은 아주 많은 부동산을 보고 이것은 얼마다 얼마다 얼마 얼마의 가치가 나간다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그리고 내가 구매, 구입을 할 때는 내가 이때까지 판단한 자료 중에서 아, 여기 부동산이 내가 얼마의 가치가 있으면 나는 그보다 낮은 가격에 사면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자, 오억을 들고 어떻게 투자하느냐, 제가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오억을 들고 있으면은 보통 우리가 팔억 이상의 팔억짜리를 살 수가 있습니다. 그럼 팔억짜리를 우리가 샀을 때, 팔억짜리 우리가 부동산을 살 때 기준은 보통 소개하는 분들은 사 퍼센트를 이야기합니다. 사 퍼센트. 사 퍼센트 이자가 노-, 월세가 나오면은 괜찮다고 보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자, 팔억이면은 이백사십만 원의 월세가 나오는 것입니다. 이백사십만 원. 그러면은 사 퍼센트 정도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보증금을 일억이 있다면 일억을 빼고 칠억을 보면 되죠. 칠억에 이백십만 원 넣으면 됩니다. 이백십만 원 월세가. 근데 우리는 보통은 이제 그래 접근하지만은 상가 소개하시는 분들은 그렇게 소개를 해줍니다. 근데 저 같은 경우는 물론 그런 소개도 받지만은 나는 그보다 더 높은 이자가 나오는 것을, 월세에 나오는 것을 찾고 다닙니다. 어떨 때, 어떨 때 보면은 육 퍼센트, 칠 퍼센트도 넣을 수 있고 팔 퍼센트도 넣을 수 있습니다. 물론 상가에 따라서 이제 다르겠죠. 그것이 이제 내가 아주 많은 부동산을 보고 다녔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그리고 어떤 것은 또 주택인데, 아주 낡은 주택인데, 자, 분명히 준주거지역에 앉아 있고, 자, 주위에 여기 개발되고 있고, 근데 이 주택을 가진 사람들은 자기 땅의 가치를 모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것을 아주 저렴하게 살 수 있습니다. 사가지고 상가로 변형을 해가지고 월세를 나왔을 때 우리는 자, 이억 오천 주고 만약에 샀다 그거를. 근데 상가를 개조해갖고 내가 백오십만 원의 월 수익을 얻는다. 보증금 사천에. 그러면은 이억에 그죠? 보통 한 백오십만 원이 월세를 받으니까 천팔백만 원, 연 천팔백만 원입니다. 나누기 이억 천 투자금 팔 점 오 퍼센트, 무려 팔 점 오 퍼센트의 수익률을 거두는 것입니다. 이런 것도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물건만 잘 보면은. 자, 여기서 우리가 또 대출 받는다 하면은, 자, 이억 오천에서 우리가 일억을 대출 받았다 하면은 일억에 대한, 어, 이자는 연 삼백오십입니다. 월 이십구만 원입니다. 이십구, 삼십만 원 정도 나갑니다. 그러면은, 자, 그러면 내 돈은 일억 천을 투자한 거죠. 그죠? 근데 백오십에서 삼십만 원이죠. 그럼 백이십만 원이 남는 거 아닙니까? 그죠? 월세가 백이십만 원 내는 이자를 빼버리면은, 그러면은 일억, 일억 천을 투자해갖고 백이십만 원, 연 천사백사십, 십삼 퍼센트의 이자가 남는, 이율이 남는 것입니다. 이만큼 내 돈을 투자한 거에 대해서 십삼 퍼센트까지도 이렇게 수익을 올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신기하죠? 근데 저는 그것을 가능한 것을 해봤습니다. 그 다음, 자, 그럼 오억이 있다면 우리가 얼마 정도 투자할 수, 어떻게 저 수익을 잡, 잡으시면 되냐면은, 자, 저는 자, 보통 상가를 볼 때 일단 역세권에서 가까운 걸 봅니다. 그리고 약간 큰 도로를 끼고 있는 상권이 발전할 수 있는 가능성을 봅니다. 그리고 그 뒤에 차후에도 더 발전할 수 있는 것을 보기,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물론 그거 찾는 것이 쉽진 않죠. 하지만 그런 상가들이 나온다는 것입니다. 아직도 넘쳐난다는 것입니다. 신기하시죠? 저는 그런 걸 너무 많이 봤습니다. 하지만 내가 돈이 모자랐기 때문에 다 투자를 못한 것이지, 내가 만약에 십오 년 전에 내가 오억만 들고 있었어도 나는 엄청난 돈을 벌었을 겁니다. 하지만 수중에 무일푼에서 내가 십오, 이십, 십육 년 전인가? 십육 년 전에 진짜 다 날리고 내가 창업자금 사천오백만 원을 빌려가지고 아파트 거는데 이천, 자, 창업하는데 이천 투자해가지고 첫 창업을 시작했습니다. 저는 우리 사 인 가족이기 때문에 한창 학비가 들어가고 한창 그거 공부할 나이니까 자, 자녀가 엄청난 돈이 들어갈 나이입니다. 사십 대면은. 그런데도 그것을 다 내고도 나는 이렇게 할 수가 있었습니다. 물론 부단한 노력이 있어야 되겠죠. 물론 사십 대들은 일단 고, 고정 수입을 많이 늘려야 됩니다. 자기 수입을 월 수입도 없이 투자를 한다는 것은 상당히 위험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사십 대는 가장 돈이 많이 들어가지만은 가장 많이 벌어야 할 시기입니다.
근데 그 많은 돈을 벌었어도 투자를 잘못하면은 결국 오십 대에는 자기 미래를 책임질 수 없다는 겁니다. 여유자금이 있을 때 얼마나 잘 투자하냐가 인생을 성공하느냐 실패하냐의 갈림길에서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은 마지막으로 오억을 가지고 어떻게 투자하느냐. 자, 오억 정도면 우리가 팔억짜리 건물을 살 수 있습니다. 팔억짜리. 팔억짜리 건물을 보통 살 수가 있습니다. 어떨 때는 우리가 십억짜리도 살 수 있습니다. 대출이 많이 나오는 상가는. 제가 한때 십육억짜리를 살, 살 뻔했, 저 계약을 할 뻔했습니다. 십육억짜리를 복합상가죠. 그거는 복합상가이기 때문에 대출이 그때 이제 상당히 그 신축 건물인데 상당히 가격이 싸게 나온 겁니다. 급매물로 나온 거죠, 저한테. 물론 사람들마다 이게 판단하는 기준이 다르기 때문에 선뜻 접근하기 어렵죠. 십육억이란 말은 십억이 넘어가면 우리가 상가라는 거는 투자를 하기 어렵습니다. 일반적으로 십억 이하짜리는 많이 거래가 되지만은 십억이 넘어가면은 그것을 찾는 사람도 적고 해서 많이 거래가 안 됩니다. 근데 내가 그 만약 그것을 십육억짜리 내가 십이억이 대출이 나온 데서 내가 그것을 한번 어, 살려고 한 적이 있습니다. 그러면은 십육억에서 보십시오. 보증금이 일억이었습니다. 일억에 천만 원 월세가 있는 것이었습니다. 자, 그러면은 십오억이죠. 십오억에서 내가 십이억 대 삼억입니다. 삼억. 그러면은 저 세금이 한 일억 정도, 그죠, 떨어지니까 한 일억 정도 예상하고 부동산료하고, 그러면 나는 사억이 있으면 됩니다. 사억. 사억, 사억으로 내가 십육억짜리를 계약을 하다, 하려다가 계약금 비율이 적대해서 그때 파토된 적이 한, 한 번 있습니다. 만약에 내가 그게 정상적으로 대출이 십이억이 나오고 했으면은 그 나도 불안했죠. 십억이 과연 나올까? 부동산에서는 당연히 받아줄 수 있다. 자기들은 책임진다 이래 하더라고요. 그래서 나는 그러면 그것을 계약서 명문에 넣고 만약에 안 될 시는 파토한다 이런 식으로 이제 작성해 주겠다고 했거든요. 어, 그래서 저는 계약을 했는데 만약에 그게 성사돼 가지고 했어도 만약에 그게 대출금이 나왔다면은 저는 천만 원이면은 일 년에 일억 이천 아닙니까? 그죠? 그러면은 일억은 내가 모을 수 있는 겁니다. 십 년이면은 오 년이면 오억, 십 년이면 십억을 내가 다른 일이 있었다면 온전히 모았다면은 십억을 모을 수 있는 거죠. 그러면 십 년 뒤면은 그 건물은 완전히 내게 되는 거죠. 거의, 거의 내게 되는 거죠. 그리고 십 년 지나면은 상가 월세도 올라가 있겠죠. 단 하나 위험한 거는 공실입니다. 공실. 복합상가는 공실이 어떻게 나느냐 안 나느냐의 그 판가름이거든요. 그래서 저도 그것 때문에 상당히 갈등했습니다. 자, 그때 보링장을 하고 있었는데, 보링장을 보통 하려면은 자본금이 오억에서 십억 정도 들어갑니다. 그래서 쉽게 이동 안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렇지만 나는 그래도 이 사람이 하다가 갈 수 있지 않느냐 하는 생각에 보링장 창업하는데 계속 여러 군데 문의해봤죠. 내가 보링장을 처음 하려고 하면 얼마 하느냐를 물어보니까 어, 새 제품을 하면은 상당히 많이 들어가지만 또 이제 중고품을 하면은 한 오, 육억 정도 들어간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 쉽게 떠나지는 않겠더라고요. 이게 진짜 장사하다가 안 되고 안 되고 하면은 떠나겠지만은 그만큼 투자했는데 쉽게 떠나지는 못하는 거 아닙니까? 그죠? 그래서 어느 정도 확신을 가질 수가 있었죠. 물론 계약은 못했지만은 그 뒤에 제가 그 지역을 갈 때마다 봅니다. 아, 계속 하고 있는가. 그래서 하고 있으면은 제가 계속 들러보고, 아, 그때 놓친 게 아깝다 하는 생각을 하고 있죠. 그러면은 자, 팔억에 대해서 어떻게 우리가 상가를 구하느냐. 물론 입지도 보고 다 봐야 됩니다. 이제 팔억일 때 보통은 우리가 어, 팔억에 우리가 사 퍼센트라면은 보증금이 없다, 이제, 아, 없다 생각하면은 팔억 곱하기 삼을 곱하면 됩니다. 삼, 팔, 이십사. 월세 이백사십만 원이 나오면은 그것이 우리가 사 퍼센트라는 생각을 보시면 됩니다. 그런데 자, 칠억이다. 그죠? 그럼 보증금 일억 있고 월세가 보증금 일억이 있다면은 보통 칠억이죠. 그 투자금은. 그럼 칠억에 곱하기 삼을 하면은 이백십만 원이 나오면 됩니다. 근데 저는 물건을 고를 때 보통은 그보다 더 높은 걸 찾습니다. 그렇게 소개해줘도 나는 한 오, 육 퍼센트 정도, 보통 이백십만 원에 오억, 이백십만 원 곱하기 십이에 이백십만 원 곱하기 십이, 보증금을 빼면은 칠천만 원이 있었으니까 월세가, 연 월세가 이천오백만 원에서 월세가 오억짜리가 보증금 칠천이니까 사억 삼천, 오 점 팔 퍼센트, 그 육 퍼센트에 가까운 부동산을 오 점 오 퍼센트 이상 이런 부동산을 어, 찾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거는 그런 부동산에 걸립니다. 자기한테. 물론 이제 공실은 이제 좀 있다고 봐야 되겠죠.
공실이 이제 있다 보고 이제 그렇게 이제 저는 찾게, 그러니까 최소 사 퍼센트 이상은 놓을 수 있는 이런 상가들을 또 구하고, 그래서 우리가 보통 이제 계산할 때 팔억이면은 곱하기 보증금을 이제 빼면 됩니다. 보증금을 빼면 한 일억이 있다면은 칠억에 삼을 하면 됩니다. 삼, 칠억 곱하기 사, 삼, 칠, 이십일, 이백십만 원 정도 월세가 놓으면, 아, 이 사 퍼센트 정도 되는구나. 이래서 내가 한 이백사십만 원 놓으면, 아, 더 높고, 이백, 뭐, 백구십만 원, 아, 사 퍼센트 안 되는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보증금 없이 보통 뭐 팔억 곱하기 삼 해가지고 이백사십만 원 놓으면은 내가 한 사, 사 퍼센트 안전하게 이제 보통, 어, 가지고 갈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십니다. 하지만 부동산에 소개하는 물건들이 다 거기 공실이 없는 아주 좋은 부동산이 없습니다. 좋은 부동산은 웬만하면 잘 안 나옵니다. 그렇지만 내가 그것을 가려내고, 물론 자기들도 어려우니까 내놓겠죠. 그죠? 안 좋으니까 내놓겠죠. 하지만 그 중에 내가 또 이래 관리만 잘하고 이렇게 했을 때 분명히 좋은 성과를 거둘 수 있는 부동산이 많다는 것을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어떤 부동산을 내놓을 때 어떤 연유들이 많습니다. 내가 더 좋은 부동산을 사기 위해서 목돈만 해서 사는 사람, 어떤 사람은 상속을 받았는데 이것을 내가 가져가기 어려우니까 파는 사람, 어떤 사람은 아, 내가 보니까 관리가 안, 해, 안 하니까, 관리가 어려우니까 내가 포기해버린 사람, 국가에서 자꾸 무슨 뭐 세금도 날라고 하니까 포기한 사람 많습니다. 그거는. 그렇지만 내가 살 때 판단 기준을 잘 세우면 됩니다. 그리고 이것이 호재가 어디에 있냐면은, 자, 월수입은 그거는 재발의 피란 말입니다. 월수입은 우리가 자, 한 삼억을 투자했는데 월 백오십만 넣으면 괜찮죠. 근데 이게 주위가 자꾸 개발돼 가지고 땅값이 오른단 말입니다. 그래서 삼억짜리가 하루아침에 오억이 돼 버린단 말입니다. 사자마자 오억 달러, 오억을 줄 테니까 팔으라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왜 팔겠습니까? 백오십만 원 월세가 나오는데, 그렇죠? 그러니까 내가 십 년 동안 갖고 있다가 월세 내 생활비 꼬박꼬박 받아먹고 팔아도 되는 겁니다. 이 장, 장기 보유하면은 또, 어, 양도세가 좀 감액, 감액이 됩니다. 그만큼 한, 한 달치 월급, 아, 월세 정도는 감액이 되기 때문에 상당히, 어, 괜찮습니다. 자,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에는, 어, 이, 이 방송이, 이 방송이 호응이 좋으면은 제가 계속해서 어떻게 투자하고 관리하냐, 안 그러면 어떻게 저 우리가 이런, 이런 데 관심 있는 분들을 모아서 따로, 어, 우리가 모임도 하나 하-, 해볼까 생각입니다. 그래서, 어, 자, 적은 돈이라도 투자할 수 있는 방법은 너무나 많습니다. 조금만 시간 투자해야 됩니다. 자, 상가, 상가 투자는, 자, 내가 일하다가도 몇 군데 정해놓고 오면은 날짜 정해갖고 가서 보면 됩니다. 요즘은 부동산들이 차로 데리고 와, 차로 가지고 와서 딱 에스코트까지 다 해줍니다. 그래서 딱 가서 보여주고 딱 이렇게 다 합니다. 요즘은. 그만큼 서비스가 좋아졌다는 것입니다. 상가를 보러 다니는 너무나 재밌습니다. 이, 이쪽 내가 안 보던 지역을 많이 가보니까, 아, 이쪽 지역은 이렇구나, 이쪽 지역은 이렇구나, 부동산에 대해서 훤하게, 그러면은 아파트 가격도 훤하게 우리가 꿰뚫어 볼 수 있겠죠. 아, 이 지역은 앞으로 발전할 부동산이다. 이 지역은 아, 앞으로 발전 안 할 지역이다. 그리고 내가 과거에 이쪽에 내가 투자를 했는데 안 했단 말입니다. 어떤 자금 사정으로. 그런데 그 주위가 개발되고 그래갖고 내가 못 산, 못 산 것들이 있을 때, 아, 아쉽다는 생각도 많이 들 겁니다. 저는 너무나 많습니다. 그런 게. 예. 내가 전에 부도, 부동산을 소개받았는데 그때는 내가 현금이 없기 때문에 못 샀죠. 그리고 월세도 나와야 되기 때문에, 많이 나와야 되기 때문에. 그런데 그 주위가 대단지 아파트가 개발돼 갖고 그 상가가 초입이란 말입니다. 전철역에서 도는 초입에 딱 상가란 말입니다. 이거는 뭐 하루아침에 두세 배 뛰, 뛰어버리는 거죠. 부동산은 그렇게 많이 투자할 필요 없습니다. 한두 번 투자합니다. 한두 번. 한 두세 번까지 할 수 있고, 저 같은 경우는 계속 사고 팔고 사고 팔고 해가지고 또 하고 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또 다음에 또 한 번 더 설명드리겠습니다. 왜 부동산 가격이 오를 수밖에 없는가를 제가 다음 시간에 또 방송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대신 이 영상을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